쳐줄게. 하나밖에 없는데 어디 쳐줘요?
아, 자, 아까 아까 내 연막 이 층 터졌음. 굴러다니는 안 터졌. 연막. 얘네 아 차고 하나 눕혀주면 어, 딱 들어갈 수 있는데.
연막.
어, 오른쪽 끝내 있어요. 삼 번 핑이 일단.
아, 연막 하나밖에 없는데?
저 일 번 쪽 연막 보는 중.
확인.
있다, 왼쪽 연막 왼쪽. 아,
차고 다운.
Nice nice nice.
차고 붙자.
차가 붙는 중 지금.
지금 올라간다. 두 명, 두 명 계단. 계단에 세 명. 살리는 것까지.
응.
일 층, 일 층, 일 층, 일 층.
아, 봤어 봤어. 저희 옆에 집 공전함.
아,
하나 더 기절.
차고.
판자에 초, 판자집 하나?
아, 발소리 발소리.
파,
아 뭐야, 뒤에야.
해우소 안에 들어왔다 하나.
해우소 하나, 하나.
이거 in circle 해서 살려야 될 것 같은데? 연막.
다 썼어요. 원서클 하면 바로 살릴게요.
아, 이거 삼, 삼 층에서 각 나올 것 같은데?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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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리시면 됨.
아, 그러네. 원 좋아요? 사 번 쪽. 아, 근데 이거 엄폐가 없다.
구상 하나만요. 아, 뭐야 뭐야.
폭, 폭, 폭.